하나님 말씀 예레미야 51장 41절부터 53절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51장 41절부터 53절 말씀 봉독합니다. 슬프다 세삭이 함락되었도다. 온 세상에 칭찬받는 성읍이 빼앗겼도다. 슬프다 바벨론이 나라들 가운데 황폐하였도다. 바다가 바벨론에 넘침이요 그 노도 소리가 그 땅을 뒤덮었도다. 그 성읍들은 황폐하여 마른 땅과 사막과 사람이 살지 않는 땅이 되었으니 그리로 지나가는 사람이 없도다. 내가 베를 바벨론에서 벌하고 그가 삼킨 것을 그의 입에서 끌어내리니 민족들이 다시는 그에게로 몰려가지 아니하겠고 바벨론 성벽은 무너졌도다. 나의 백성아, 너희는 그 중에서 나와 각기 여호와의 진노를 피하라. 너희 마음을 나약하게 말며 이 땅에서 들리는 소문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소문은 이 해에도 있겠고 저 해에도 있으리라. 그 땅에는 강포함이 있어 다스리는 자가 다스리는 자를 서로 치리라. 그러므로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바벨론의 우상들을 벌할 것이라. 그 온 땅이 치욕을 당하겠고 그 죽임당할 자가 모두 그 가운데에 엎드러질 것이며 하늘과 땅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이 바벨론으로 말미암아 기뻐 노래하리니 이는 파멸시키는 자가 북쪽에서 그에게 옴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바벨론이 이스라엘을 죽여 엎드러뜨림 같이 온 세상이 바벨론에서 죽임을 당하여 엎드러지리라. 칼을 피한 자들이여, 멈추지 말고 걸어가라. 먼 곳에서 여호와를 생각하며 예루살렘을 너희 마음에 두라. 외국인이 여호와의 거룩한 성전에 들어가므로 우리가 책망을 들으며 수치를 당하여 모욕이 우리 얼굴을 덮었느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그 우상들을 벌할 것이라. 부상자들이 그 땅에서 한숨을 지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가령 바벨론이 하늘까지 솟아오른다 하자. 높은 곳에 있는 피난처를 요새로 삼더라도 멸망시킬 자가 내게로부터 그들에게 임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세삭이라고 불리우는 바벨론은 하나님의 심판을 곧 당하게 될 것입니다. 황폐하여서 사람이 살지 않는 땅이 되고 그리로 지나가는 사람도 없는 그러한 곳이 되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그 중에서 나와 각기 여호와의 진노를 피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45절이죠. 나의 백성아, 너희는 그 중에서 나와 각기 여호와의 진노를 피하라. 너희 마음을 나약하게 말며 이 땅에서 들리는 소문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멸망할 바벨론에 함께 있으면은 같이 심판과 멸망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바벨론에 있는 자들은 속히 바벨론을 떠나서 그 멸망과 심판의 자리를 떠나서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하는 것입니다. 마치 창세기에 나오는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소돔 땅 그 심판의 자리에서 나와서 구원을 받아야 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제 세상의 그 세속화된 바벨론으로부터 나와야 하는 것이죠. 이제 그들이 나와서 어디로 그러면은 가야 하는 것입니까? 바벨론을 피하여서 심판받을 세상과 같이 가장 세속화된 그 바벨론을 피하여서 어디로 가야 하는 것입니까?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부르신 곳으로 가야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 성도들에게는 상징적인 곳, 바로 이 교회가 또 바벨론을 피하여서 우리가 함께 모여서 살아가고 또 하나님의 위로와 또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있는 곳이 됨을 우리는 믿고 고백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롯이 소돔 땅을 나와서요, 소알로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거하기를 두려워했어요. 하나님이 롯을 그 소돔 땅 유황과 불이 떨어지는 가운데서 끌어내실 때 그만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본 고로 소돔이 멸망하는 가운데 같이 소금 기둥이 되어져 버려서 죽임을 당하지 않습니까? 원래는 먼 곳 산으로 도망가라고 가야 했던 롯이었지만 혹시라도 저 앞에 있는 산까지 가다가 죽을까 봐 하나님 앞에 청하지 않습니까? 저 앞에 있는 저 소알 땅, 저 작은 성읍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래서 그곳에 들어가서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당하는 것을 눈으로 목격합니다. 그리고 나서는 그 소알에 거하는 것이, 그 성읍에 거하는 것이 너무 두려워서 어떻게 하냐면요, 또 저 멀리 떨어진 산으로 들어가서 굴 속에 들어가서 두 딸들과 함께 생활을 합니다. 롯은 두려운 마음에 사로잡혀 있었어요. 그때에 무엇이 두려운 것입니까? 자기가 있는 지금 이 거처하고 있는 이곳도 혹시라도 하늘로부터 심판의 불비가 내려서 소돔이 망하고 고모라가 망하는 것처럼 그렇게 자기도 망하지 않을까 싶은 마음이 들었던 것이죠. 그래서 불비가 하늘로부터 내려오더라도 안전할 수 있는 굴 속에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그게 롯이 실패를 하고 사실은 롯이 그래서는 안 되는 것이었죠. 사실 롯이 지금 그때 무엇을 두려워하고 있었던 것입니까?
소돔이 당한 심판과 같은 심판을 하나님이 혹시라도 자기에게 내리면 어떡하나 하는 심판에 대한 두려움이 너무 컸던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심판을 어떻게든 피해보고자. 사실은 롯과는 그 심판이 롯에게 하나님이 그런 계획이 있으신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두려움으로 인하여서 결국 하나님 앞이 아니라 그 심판을 내리시는 하나님을 피하여서 굴 속에 들어갔다가 롯은 그 두 딸로 인하여서 큰 실패와 어려움을 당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성도들은요, 바벨론의 심판이, 바벨론의 무너짐을 보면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가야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그 두려움을 뛰어넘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 두려움은, 심판에 대한 두려움은요, 오직 심판하시고 구원하시는 우리 하나님을 만나게 될 때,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오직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게 될 때 우리가 그 두려움을 뛰어넘게 되는 것입니다. 너희 마음을 나약하게 하지 말며 이 땅에서 들리는 소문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소문은 이 해에도 있겠고 저 해에도 있으리라. 그 땅에는 강포함이 있어 다스리는 자가 다스리는 자를 서로 치리라. 바벨론으로 대표되어지는 세상, 이 세속화의 세상에서는요, 언제나 난리와 난리의 소문이 있어요. 그래서 그 심판에 대한, 전쟁에 대한 두려움으로 인하여서 그 땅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사로잡힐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다스리는 자가 다스리는 자를 항상 치는, 국가가 국가를 대적하고 또 다른 또 권력자가 권세가를 대적하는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때 성도가 할 일은 무엇이냐? 이 모든 것을 인하여서 두려워하지 않고 오직 우리를 구원하시고 그 악한 바벨론과 세상을 심판하시는 하나님께로 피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오늘 사실은 우리도 이러한 두려움 가운데 많이 사로잡혀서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이 세속화에 대한 그런 두려움이 있고요. 또 이 세상에 멸망받을 문화와 같이 우리도 그렇게 무너질 것 같은 두려움이 있고요. 오늘 우리가 그렇게 크게 걱정하고 있는 한국 사회, 또 혹시라도 뭐 그런 일이 정말 일어나지는 않겠지만은 전쟁에 대한 두려움, 그리고 또 경제적인 공황, 경제에 어려움해진 그 공황에 대한 두려움과 삶에 대한 두려움과, 우리 기독교적으로만 우리 서클 안에서만 본다면, 우리와는 전혀 다른 이슬람 종교에 대한 두려움이나 오늘날 또 동성에 대한 두려움이나 이러한 커다란 두려움들이 우리 가운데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되면은 우리가 롯처럼 잘못 그릇 생각하고 행동할 수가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런 세상이 무너질 것 같고 깨질 것 같은 상황 가운데서도 오직 바벨론과 같은 이 문화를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한다면 우리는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도리어 하나님께로 피하여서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서 어느 상황 어느 순간이든지 요동하지 않고 또 구원의 담대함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럼 우리 하나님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오늘 우리가 이 새벽같이 나와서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이 하나님께로 피하는 것입니다. 교회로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하며 교회로 함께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께로 피하며 심판의 때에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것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두려운 마음이 들 때마다 바벨론과 같은 세상의 심판의 소식이 여기저기 여러 다른 모양으로 우리의 귀에 들릴 때마다 하나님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로 속히 돌아오고 도망하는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으시길, 우리에게 있기를 우리는 항상 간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바벨론이 심판당하는 가운데 우리가 돌아갈 곳이 있다라는 것이, 이것이 정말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바벨론의 원주민들은 그 땅이 무너지는 가운데 어디로 그들이 피할 수 있겠습니까? 갈 곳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돌아갈 곳이 있습니다. 그들이 사로잡혀 나왔던 곳, 그들의 고향 땅으로 다시금 돌아가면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부르신 곳으로 다시금 가서 거기서 다시금 새로운 삶을 하나님 앞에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심판은 그리하여서 하나님 백성들에게요 구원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심판이, 바벨론의 심판이, 바벨론의 멸망함이 그냥 없어지고 황폐해짐이 되는 것이 아니라 바벨론을 나아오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구원의 순간이 되는 것이고 또 새로운 삶에 대한, 새로운 또 시대에 대한 소망을 품게 되는 것입니다. 심판이 시작되는 순간 구원이 함께 시작되는 것입니다. 구원을 위해서 그래서 성도는 심판을 바로 통과해야 하는 것입니다. 두려운 마음으로 심판을 바라보아야 하지만 그러나 너무 두려워해서는 또한 안 되는 것입니다. 구원의 영광이 이 심판을 통과하여서 성도에게 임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실 때, 하나님이 우리를 위로하여 주실 때가 우리에게는 남아있음을 기억하면서 오늘 우리의 삶에 바벨론의 무너짐과 같은 이 세상의 문화가 무너지고 세상의 질서가 무너지고 세상의 모든 악한 것들이 그 자체의 악함으로 인하여서 마치 다스리는 자가 다스리는 자를 서로 치며 서로가 서로에 대하여서 강포함으로 말미암아서 난리와 어려움과 두려움의 소문이 있게 되어질 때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하나님께로 돌려보내실 그 날이 얼마 남았지 않았음을 인하여서 감사하며 오직 하나님께만 소망을 품고 이 땅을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성도는 악한 세상에 휩쓸리지 않기 위해서 늘 하나님을 묵상하며 생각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올 곳, 특별히 우리가 함께 섬기는 이 교회가 이 땅에서 우리 세상에 우리의 삶의 참 소망임을 믿고 기억하며 늘 하나님께로 나와서 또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의 남은 인생을 기쁘고 복되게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의 백성아 너희는 그 중에서 나와 각기 여호와의 진노를 피하라. 그리하여서 바벨론의 멸망함이 하나님 백성의 구원이 되게 하심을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 우리가 멸망할 세상의 문화와 이 세속 가운데서 도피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교회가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주고 하나님 구원의 방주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멸망받을 세상에 대하여서 우리가 너무나 두려운 마음을 갖고 살지 않게 하여 주시고, 두려움이 아니라 도리어 하나님에 대한 소망을 품고 오늘 함께 수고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삶을 붙잡으시고 하나님 축복하시고 우리를 담대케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한날의 삶도 하나님 우리 교회와 사랑하는 성도들의 하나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고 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있길 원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